가성비 토스터 5종 비교 영상입니다. 솔리스, 보본, 롯데, 발뮤다, 키친아트 토스터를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 5위입니다. 솔리스 스팀 전기 오븐 토스터. 지금 42% 할인된 85,000원에 만나보세요. 1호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며 촉촉하고 맛있는 빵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보본 스핀오프 다이얼 메이커로 샌드위치, 와플, 크로플, 도넛을 간편하게 다이얼 조절로 완벽한 굽기를 선사하며 맛있는 간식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롯데필링스 빵 토스터기로 부드럽고 맛있는 토스트를 즐겨보세요. 77% 놀라운 할인으로 21,900원에 만나보세요. 99,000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 2위입니다. 발뮤다 토스터의 특별함을 더해줄 겉바속촉 팬트레이 블랙. 빵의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맛있는 토스트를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14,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키친아트 렉스 29 자동 팝업 토스터기로 근사한 아침을 시작하세요. 크림 색상 디자인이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15% 할인된 가격으로.